안녕하십니까? 노년에 멀리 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항상 불평하고 비관적인 시각을 갖고 있으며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만날 때마다 불만이나 부정적인 생각을 공유하며 이로 인해 듣는 자신의 기분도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과 자주 접촉하게 되면 나쁜 감정에 휩싸여 정신적 스트레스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타인의 감정을 배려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자신만의 필요와 요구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타인의 감정이나 상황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친구가 힘들어하는 상황에서도 자신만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 다른 사람의 감정을 무시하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자신감을 낮추고 불안감을 증가시켜 성장에 방해가 됩니다. 네 번째는 의존적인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모든 문제를 타인에게 의존하고 해결하려고 합니다. 개인적인 문제나 어려움을 스스로 해결하지 않고 항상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상대방에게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어 신체적, 정서적으로 지칠 수 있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상호 존중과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오래 지속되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지속적으로 비판하는 사람들입니다. 작은 실수나 선택까지도 비판하고 지적합니다. 당신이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을 때 이를 무조건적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비난하는 사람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자신감을 낮추고 불안감을 증가시켜서 자기 성장에 방해가 됩니다. 네 번째는 의존적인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모든 문제를 타인에게 의존하고 해결하려고 합니다. 개인적인 문제나 어려움을 스스로 해결하지 않고 항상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한 경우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상대방에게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어 신체적, 정서적으로 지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공감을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타인의 감정이나 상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며 공감 능력이 부족합니다. 친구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적절한 위로나 격려를 제공하지 못하고 무관심한 태도를 보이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정서적인 지지를 받지 못하여 건전한 인간관계를 형성하기 어렵습니다. 노년에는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은 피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잘 맞는 사람들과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